여러분 반갑습니다. 6월 13일 금요 기도입니다. 오늘은 말씀의 제목은 질병치유. 치유에 대한 중요한 5가지인데 오늘 마지막 질병치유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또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을 확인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몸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 이전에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를 먼저 봐야 되겠죠. 첫 번째는 뭐냐? 구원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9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모든 걸 통해서 구원받기를 원하고 구원시키기를 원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구원의 축복이 건강, 또 여러 가지 실패, 문제, 영적인 시달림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은 개인과 가정과 가문에 이 구원의 축복이 들어가기를 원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잘 봐야 됩니다. 병 낫는다 안 낫는다 이것 이전에 상대방에게 이 가정 가문에 이런 문제를 통해서 복음이 들어가기 원하구나. 이게 이제 전달되는 거죠. 또 일단 병 걸린 사람은 가장 심한 게 뭡니까? 일단 질병 치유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혼 치유하지 않고, 즉 근본 치유죠. 이거 하지 않고 무조건 어떤 육신적인 변화만 있기를 원하는 사람, 원하는 상태, 이것을 바꿔주는 겁니다. 아, 당신 먼저 영혼의 치유, 근본 치유. 정상적인 사람도 근본 치유가 필요하고 몸 불편한 사람도 근본적인 치유가 필요합니다. 심지어는 더 나아가서 육신의 병, 이것만 치유하려고 하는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생각입니다. 갖고 있던 생각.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마음에 있는 오래된 상처, 시기, 질투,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오히려 계속적인 질병을 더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안 좋은 거거든요. 이런 분들이 먼저 말씀으로, 복음으로 치유돼야 됩니다. 그리고 의사, 약, 이걸요 의존하는 거죠. <clears throat> 의사의 도움도 받고 약의 도움도 받지만 너무 의존하지 마라. 필요한 거지만 너무 의존하지 마라. 여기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묶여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지금 의학, 과학이 발달됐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치료는 할 수 있지만 치유는 또 다른 말이거든요. 저와 여러분이 영육간에 완전히 건강이 회복되어지는 새로운 시작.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구원받는 거다. 질병을 통해서든지 사건을 통해서든지 문제를 통해서든지 구원받는 게 가장 큰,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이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구원받았으면 복음을 누리기 원하거든요. 그렇겠죠. 복음 받았기 때문에 모든 삶 속에서 복음을 누리기를 원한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우리 앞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누구한테 맡겨야 됩니까? 예수님께 맡겨야 되죠. 예수님께 맡기는 순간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어지는 그런 기적을 체험한 거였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 바꾸기. 여러분의 인생 예수님이 주인 되는 겁니다. 그렇겠죠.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 뭐라고 기록됐습니까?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살든지 죽든지 그랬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태어나서 한 번은 죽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21절에 뭐라 나옵니까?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뭐라고요? 사는 것도 유익이지만 죽는 것도 내게 유익이다. 이 정도로 돼버리면 죽음을 뛰어넘는 거죠. 뭐. 이 정도로 신앙가정 해버리면 정말 우리 인생을 완전히 복음으로 뒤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응답과 축복 속에 들어가는 거죠. 어차피 우리는 한 번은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렇죠. 한 번은 죽게 돼 있거든요. 죽는 방법이 질병일 수 있기도 하고 교통사고일 수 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렇겠죠? 그럼 그게 뭡니까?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유익되게. 그렇죠? 죽는 것도 내게 유익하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사단의 망대를 없애는 겁니다. 뭐랍니까? 마태복음 12장 28절 30절. 우리 안에 집을 짓고 있다잖아요. 그렇겠죠? 요한복음 16장 11절 뭐라 합니까? 이 세상 임금. 고린도후서 4장 4절 이 세상의 신. 얼마나 세상 것들 가지고 우리를 잘못된 생각, 잘못된 사상, 잘못된 가치를 가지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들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망대로 바꾸는 거죠. 하나님의 망대. 그러니까 사단이 주는 것, 사단이 먼저 우리한테 각인시키는 그걸 바꿔서 하나님의 망대로 바꾸는 겁니다. 이걸 보고 이제 간단하게 말하면 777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10장 4절 5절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그렇습니다. 복음 누림. 세 번째는 뭡니까? 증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증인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다 이 말이죠. 증인입니다. 아시죠? 사도행전 4장 14절. 사도행전 3장에 앉은뱅이 일어났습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 유대인이라면 다 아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병자가 일어나니까 사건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서 핍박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 가지 대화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때 14절에 이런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앉은뱅이가 서 있잖아요. 그래서 뭐라 나옵니까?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그러니까 앉은뱅이가 <clears throat> 서 있으니 증인이 돼버린 거죠. 아니, 어제까지 앉아있던 사람이 서 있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거 뭐랍니까? 증인. 앉은뱅이는 그냥 아무 말하고 서 있는 자체가 벌써 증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질병 걸린 사람이 치유의 증인으로 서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질병을 치유해서 증인으로 서라 이 말이죠. 마태복음 8장 4절에도 이런 게 나왔습니다. 중풍병자가 그랬죠. 예수님이 치유시켜줍니다. 그러면서 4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그렇죠? 입증하라. 증인으로 서라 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결국 증인으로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누구의 증인이요? 그리스도의 증인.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10절입니다. 바울이 굉장한 영적인 체험을 합니다. 3등천에 올라갔다 말았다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7절에서 10절에 아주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 보통 우리들은 된 거, 이루어진 거, 나은 거, 이거 우리가 간증하고 이거 증인으로 설라 하잖아요. 좋습니다. 그러니까는 아픈 사람은 어떻게든지 아픈 게 나아서 변화돼서 그걸 가지고 증인으로 설라 한다 이 말이죠. 근데 고린도후서 12장 7절 10절에 바울은 뭐라 했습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다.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두었다. 육체의 가시, 이게 자기만의 고질적인 질병이거든요. 이걸 보고 사단의 사자를 두었다 하잖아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다. 그렇겠죠? 8절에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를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했다. 이것을 놓고 세 번이나 간구했다잖아요. 얼마나 이게 본인에게 힘들고 제 사역에 지장이 되고 빨리 증인으로 서기 위해서 세 번이나 간구했다. 얼마나 바울이 힘들었겠습니까? 9절에 뭐랍니까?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네 생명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열의 약한 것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바울이 깨달았죠? 약한 것. 뭐라고요? 자랑한다. 우리는 보통 치유된 것, 변화된 것, 강한 거 자랑하잖아요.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10절에 뭐라 합니까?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뭐랍니까? 약한 것, 능욕, 또 궁핍, 또 뭐랍니까? 박해, 또요, 곤고, 이걸 자랑한대요. 보통 이걸 다 거부하고 싫어하잖아요. 그렇죠? 증인이 뭐냐? 변화돼서 증인될 수 있습니다. 뭡니까? 문제 해결 안 됐는데 그 안에 뭡니까? 이거. 문제 있는데 평안해. 문제 있는데 기뻐. 문제 있는데 하나님의 소원 속에 항상 임마누엘 누려. 이거. 그래서 바울이 10절에 말씀에 말합니까? 이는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가장 내가 약한 그 시간표가 강한 시간표였다. 이 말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상태가 되어버렸다. 그럼 복음 누림 속에 들어간 거죠. 그렇죠. 어차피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어떻게요? 죽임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그렇지만 저와 여러분이 또 중요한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될 수 있는 건 아니죠. 건강한 사람도 이 자리에 있기도 하고 또 병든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게 주어진 그 상황 속에서 가장 큰 증인으로 서는 겁니다. 그렇다면 본론, 질병치유 몇 가지 확인해야 됩니다. 뭡니까? 가장 먼저 오직 믿음 이래가지고 간과하고 무시하는 게 있죠. 뭡니까? 의사. 참고해야 됩니다. 왜냐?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많은 데이터와 함께 쌓여진 결과물이거든요. 이걸 무시할 수 없어요. 그렇죠. 피검사를 해서 나온 결과물들, 또 초음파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나오는 그런 어떤 실질적인 것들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것들을 참고하면서 우리는 건강을 유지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기검진 중요하죠. 저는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피검사 합니다. 하면 쭉 나오잖아요. 뭐 당 수치가 어떻다, 혈액 수치 어떻다, 나옵니다. 혈소판이 어떻다는 등, 또 간 수치가 어떻다는 등, 그러니까 어떤 약을 먹고 어떻게. 그래서 오히려 아픈 사람이 건강검진을 자주 하기 때문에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가망성이 있다 이거죠. 왜냐? 체크해가면서 꾸준하게 맞춰가니까. 그렇죠. 요걸 근거로 뭐 해야 됩니까? 음식도 조절하는 거죠. 그렇겠죠. 그래서 아무거나 먹으면 되겠습니까? 요즘에는 젊은이들이 혈액 헌혈한다잖아요. 그럼 젊은이들이 피를 못 쓴답니다. 왜냐? 하도 인스턴트 식품들을 먹어서 혈액 수혈할 수 있는 그 조건이 안 될 만큼 안 좋다잖아요. 그만큼 음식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나이 들수록 짠 거 안 먹고 단 거 안 먹고, 그지? 쉽게 말하면 건강식, 채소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자기 식성이 있으니까 몸에 막 과학적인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음식을 조절하는 거죠. 또 뭡니까? 운동입니다. 자기 몸에 맞는 운동 필요하죠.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내 몸에 맞도록 하는 겁니다. 그렇죠. 또 뭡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호흡입니다. 여기죠. 호흡이 얼마나 중요하냐? 호흡 안 하면 죽잖아요. 호흡이 잘못되면 우리 몸이 무너져 버려요. 밸런스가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권투하다가 라운드 쉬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코치진이 허리춤을 잡고 막 이렇게 움직입니다. 왜냐? 호흡, 산소량을 많이 이렇게 하라고. 운동선수가 다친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합니까? 여러 방법 중에 하나 있는데 산소 탱크 안에 들어가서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합니다. 호흡이 그만큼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길게 천천히 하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럼 뭔가? 기도죠. 호흡에 맞춰서 기도해라. 결국 저 여러분들이 요것들이 다 무너져서 그렇거든요. 질병이. 이것들을 회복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증인돼야 됩니다. 아픈 사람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다 낫냐? 그 말 아니고 정말 이걸 통해서 복음을 깨닫고 복음 누리고 복음 증인으로 서는 게 하나의 계획입니다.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살면서 우리 기회가 주어져서 건강하게 살면서 세계복음을 할 수 있다 그러면 그것처럼 감사한 게 없죠.
결론입니다. 우리의 목적이 뭡니까? 오래 사는 것? 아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세계복음화 흐름 속에 있는 겁니다. 이 흐름 속에서 어떻게 해요? 증인으로 서는 겁니다. 복음 받게 한 여러분을 하나님이 증인으로 세울 겁니다. 심지어는 스데반 같은 사람은 확실한 전도의 방법이 뭡니까? 순교였거든요. 그렇겠죠. 스데반 무슨 큰 사역했습니까? 무슨 제자를 남겼습니까? 현실적으로. 그러나 죽음, 즉 순교를 통해서 그 이후에 일어난 일들은 어마어마하죠. 가장 큰 열매가 뭡니까? 여러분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복음 받고 구원 받고 복음 누리는데 하나님은 여러분의 죽음 이후에 어떤 응답과 어떤 축복을 여러분 가정과 가문에 남길지 아무도 모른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복음의 결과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겠죠. 저와 여러분들이 질병을 뛰어넘어, 그렇겠죠. 질병을 뛰어넘어 몸의 약함을 뛰어넘어 그리스도의 증인. 그래서 약할 때 강함이라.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참된 증인의 축복을 누리시는 귀중한 증인의 시간표 속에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정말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우시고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복음 깨닫게 하시고 지금까지 복음 누리도록 인도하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승리하시도록 오늘도 위에서 주시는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